아, 마이크 문제 해결했어요. 뭐 배터리 이슈도 아니었고, 어, 마이크를 새로 사왔는데 지금 제가 아, 괜히 사왔네. <laughs> 가서 리턴해야겠네. 아, 제가 최근에 친구들이랑 많이 논의를 했던 게 있는데, 제 핸드폰 보면은 음, 앱, 어플리케이션 같은 걸 업데이트를 거의 안 해요. 윈도우도 업데이트 거의 안 하고, 사실 핸드폰 어플리케이션 같은 거 잘 되는 거 괜히 업데이트 했다가 버전 up 되면서 뭐 무료 버전이 유료 버전으로 뭐 한 번 유료도 괜찮은데 뭐 한 달에 한 번씩 결제하게 한다든가, 뭐 뻔히 잘 쓰던 기능을 갑자기 유료로 바꿔놓는다든가 그런 경우 좀 있죠, 그죠? 그래서 저는 어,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이든지 오에스든지 데스크탑 어플리케이션이든지 뭐 윈도우든지 뭐 맥이든지 잘 되면은, 문제가 없으면은 업데이트, 업데이트를 안 하고 그냥 개긴다는 게 신조였는데, 어, 최근에 제 친구들이 저를 그런 형태를 굉장히 비난을 많이 해서 네, 모르겠다, 한번 업데이트 해보자. 그래서 사무실 컴퓨터 다 업데이트하고 윈도우 다 다시 깔고 그랬더니 엄청나게 오래 걸리고 뭐 공유 프린터 드라이버 잡았던 거 다 깨지고 뭐, 뭐 문제가 많이 생겼어요. 뭐 제가 워낙 업데이트를 안 했으니까 그러겠죠. 그러다가 이제 이 뭐 오디오 드라이버도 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서 뒤에 잭을 갖다가 뺐다가 다시 꽂았는데, 제가 마이크 잭을 마이크도 안 꽂고 어? 거기 스테레오 뭐 오 채널 쪽 하나 꽂았는데 그게 어떻게 또 마이크로 인식됐는지 참 이해가 안 돼요. 소리가 나더라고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한번 녹음이 제대로 됐나 한번 볼게요. 네, 녹화 다시 할게요. 어제 아, 제대로 소리도 안 들리는 거 올려서 여러분들이 짜증이 많이 났을 텐데, 저라도 짜증나, 이게, 이게 뭐야, 이런 걸 올리려면 차라리 올리지 말지, 그런 생각 충분히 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업데이트 그런 거 안 하던 사람은 평소 스타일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 갑자기 평소에 안 하던 것을 하면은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아, 이, <laughs> 갑자기 배경화면 이거 제가 좋아하는 화가 라자딘이라는 사람의 Blue Desert 앨범 재킷이에요. 이거 포스터를 제가 예전에 미국에 있을 때 이베이에서 뭐 처음에 나왔을 때 쌌겠죠. 단종돼가지고 뭐 한 이백 불인가 주고 샀어요. 이걸 포스터를 하려고 어, 한국의 오피스로 가져와서 둘둘 말아놓고 한쪽 구석에 처박, 처박아놓고 있었는데, 어, 십몇 년 전이죠. 제가 굉장히 오피스 정리를 안 하고 청소도 하나도 안 하고 좀 <laughs> 게으른 스타일이어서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는데, 네, 근데 제 생일이든가 스승의 날이든가 이 대학원생들이 교수님을 위해서 서비스를 해줘야겠다 그래가지고 저 모르는 사이에 제 방에 들어와서 방을 싹 치워가지고 제가 잘 쓰던 슬리퍼도 버리고 <laughs> 제 책상 위에 있던 온갖 것들 다 버리고, 아, 분명히 보기엔 깨끗해져 보이는데 나름대로 저 규칙이 있는데 뭐는 여기 있고 뭐 딱 치워놓으니까 뭐가 어딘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버린 건 다 좋은데 뭐 슬리퍼 같은 거 버려도 좋아요. 뭐 테이블 위에 있었던 무슨 데스크탑 organizer 같은 거 너무 오래돼서 버린 거 다 좋은데 포스터가 없어졌더라고요. 물론 제가 잘 화를 안 내다가 화, 버리면 어떻게 하냐. 물론 학생들은 안 버렸다고 그러는데 <laughs> 십몇 년이 지난 지금도 저는 분명히 얘네들이 이걸 버리고 나서 안 버렸다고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약간의 그런 건 있어요. 어쨌든 뭐 그런 어, 에피소드가 있었다고 얘기를 드립니다. 어, 자, 그래서 어, 빨리 얘기해야죠. 자, 다음 얘기 그만하고. 자, 문제 오십육 문제고 오지선다예요. 그리고 초에 매주 퀴즈 냈던 거 있죠? 오지선다 퀴즈 그런 것과 거의 비슷하게 냈고, 음, 똑같은 문제라는 것도 있어요. 근데 약간 어, 선택지를 바꾸고, 교양 과목인데 그렇게 깊은 지식이 필요한 것 같지 않아서 그쪽 평이한 문제를 냈고요. 또 너무 평이하면은 제가 또 곤란하죠. 어, 모두 다 A를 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힘드니까 약간은 좀 가, 가끔 좀 까다로운 문제도 넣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장부터 볼게요. 일 장. 아, 생명이란 무엇인가? 자, 문제. 생명이라, 생명체라 불릴 수 있는 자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런 거 하나 냈어요. 또 이 책에는 안 나오지만 어, 동영상 플립 러닝이니까 뭐 오프라인 부분, 온라인 부분인가? 거기서 제가 뭐 다른 다른 동영상 막 보여주고 그런 파트 있었죠. 거기서 생명체도 물리학과 화학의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을 과학자에게 깨우쳐준 역사적인 사건이 무엇일까? 어?
일 장 끝. 이 장 생명체를 이루는 분자들, 탄소 원소의 특징, 물이 생명의 용매로 간택된 이유, 탄수화물의 설명에 대해서 맞는 거, 지질, 지질 제가 지질 좀 꽂혀가지고 지질 좋아하죠. 맛있는 거 좋아하니까. 맛있는 것들은 대개 지질이 있죠. 그죠? 꽃등심, 참치, 오토로 이런 것들. <laughs> 자, 지질, 트리글리세라이드, 인지질 이런 거 문제 알아두시면 좋고, 포화 지방산과 불포화 지방산의 차이점, 그죠? 그리고 단백질, 아미노산 이런 것들, 단백질의 구조, 카르복실 말단, C 말단, 그리고 뭐 amino group, N 말단 뭐 이런 거, 그리고 아미노산들끼리 이루는 peptide bond가 어디와 어디 사이에 일어나 이런 것들. 핵산에 대한 설명, 핵산. 여기는 잘 안 나와 있지만 뒤에 합성생물학 섹션에서 제가 디엔에이 sequencing 염기서열 분석법 같은 것들 좀 원리를 설명, 설명한 게 있어요. 그래서 디엔에이를 이루는 뉴클레오타이드를 어떤 걸 사용하면은 염기서열 분석을 할 수 있나? 거기서 중요한 어, 오에이치기는 무엇인가, H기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좋을 것 같고요. 디엔에이 major groove와 minor groove의 차이 정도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끝났고, 자, 세포 삼 장 어, 세포의 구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도 냈어요. 그래서 뭐 전사인자, 이건 갑자기 점프해버렸네. 다시 세포로 가서 뭐 소포체와 골지체의 상대적인 위치 이런 거 알아두시면 좋고, 소포체와 골지체의 기능, 활면소포체와 조면소포체가 서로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또 어, 수능 어, 국어 문제, 비교과 문제처럼 어, 다음 글을 읽고 물으며 답하시오. 그리고 어, 어디서 따온 과학기사 같은 거, 생명 우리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이겠죠. 거기와 관련된 내용 하나 띄워놓고, 윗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윗글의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윗글의 내용으로부터 유추할 수 없는 것은, 이렇게 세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한 문제 더 있네. 윗글의 내용과 강의에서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추론한 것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원핵세포와 진핵세포의 차이점 알아주시면 좋고, 생명과 에너지, 에이티피, 에이티피 여기 보시면은 음, 에이티피 구조 보시고, 여기 뭐 델타 G, 델타 지 제로 이런 것들 뭐 어느 정도인지 뭔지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해당 작용에 대한 기술 중 옳지 않은 것은 요 각각의 스텝. 어차피 어, open book이니까 이거 다 외우실 필요도 없고 어디 뭐가 있는지만 아- 알아두시면 좋죠. 그죠? 해당 작용과 발효에 대한 기술 중 옳은 것은, TCA 회로에 대해서 옳게 설명한 것은 여기 이 그림 사십육 페이지 그림 보면서 풀 수 있는 문제 있어요. mitochondria의 전자 전달계에 대해서 한 설명 중 맞는 것은 엔에이디에이치는 뭐고 에프에이디에이치투는 뭐고 여기 요 난로 그림 있죠? 난로 그림 잘 봐두세요. 자, 광합성 그리고 ROS, Reactive Oxygen Species, 활성산소에 대한 문제도 하나 냈어요. 그리고 광합성의 광독립 반응, 그리고 광합성의 광비의존 반응, 광합성의 광의존 반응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시면 뭔지 알아둘 정도. 이런 걸 다 디테일한 걸 알 필요는 없죠. 그죠? 세포 분열, 감수 분열과 수정에 의한 유전적 다양성에 대해서 꼭 알아두시고요. 세포 주기가 이게 뭔지 이 그림 잘 봐두시고, 여기서도 역시 어, 국어 문제가 하나 나왔는데 언어, 언어 이해 문제, LEET 같은 거 준비하시는 분들 언어 이해 공부 많이 하시죠, 그죠? 이건 뭐 언어 이해도 아니고 어, 지문이 짧으니까 다른 과목 하나 있는데 그런 것 같네. 윗글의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여기 세포 분열과 뭐 세포 주기 관련 지문 하나 주어주고 윗글로부터 추론할 수 있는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또 윗글의 내용과 강의에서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추론한 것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 거 하나 나왔고, 유전학 용어, 유전학 여기 용어들 여기 여기 칠십구 페이지에 여기 있는 내용들 잘 봐두세요. 독립분리의 법칙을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뭔지 정확하게 이해만 하고 있으면 되죠. 공동 우성 유전, 불완전 우성 유전, 이거 뭐 중학교 생명과학 문제 뭐 이런 것. 자, 교체와 연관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고, 그리고 여기 어, 유전자 발현 이 부분은 또 역시 약간 어, 풀이논증 같은 문제 그런 것들 하나 있어요. 약간 뭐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그런 문제. 번역의 과, 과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유전 암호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런 것들 나와 있고 뭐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이 부에서는 유전과학 뭐라 그랬죠? 뽀르고 뽑고 뽑고 자르고 붙이고 놓자. 붙이고 놓자. 뭐 지엠오에 대해서 약간 뭐 좀 생각해 보시고요. 신약 개발, 바이오시밀러, 신약 개발 이런 프로세스, 어, 그지? Biologic, biopharmaceutical이란 무엇인가 정확한 정의를 알아두시면 좋고요.
암, 암세포와 다른 세포의 차이점, 항암작용의 부작용이 일어나는 이유, chemotherapy의 부작용이 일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문제 내왔어요. 단일 클론 항체란 무엇인가? 자, 사스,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돼서 문제 하나 냈겠죠, 그죠? 뒤에 면역과 관련되어 가지고 아주 간단한 문제. 다 아시는 분들은 공부 따로 하실 필요도 없어요. 바이오디젤이란 무엇인가? 그리고요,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해서 생명과학자들이 하는 행동이 어떤 게 있을까? 들 생각해 볼 문제. 아, 줄기세포에 관해서 문제 하나 냈고, 전능성과 만능성의 차이점. 됐나 안 됐나? 모르겠네. 안 된 것 같나? <laughs> 나노바이오 테크놀로지. 여기 carbon nanotube를 이루는 탄소 원자들끼리의 결합 패턴이 유기물질에서의 결합 패턴과 좀 다르죠? 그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요거 센서, 그리고 뭐, 뭐 개그 문제 하나 나왔어요, 여기서. 그리고 organ on a chip에서 lung on a chip, 요, 요, 요 구조, 구조, 그죠? 어떻게 만들었나, 이런 거. 어떻게 허파의 기능을 모사할 수 있었나, 그런 거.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지엠오 관련돼 가지고 윗글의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뭐 지엠오가 완벽히 안전하다는 증거는 아직 없다. 이런 것들이 뭐 선택지에 있네요. 윗글의 내용과 강의에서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추론한 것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 됐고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그리고 면역이란 무엇일까? 여기 면역, 이건 뭐 너무 복잡하게 하실 필요 없고 우리 교양 수준이니까 교양 수준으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Dendritic cell, 수지상 세포가 무엇인가? 항체를 만드는 게 무슨 세포가 항, 그리고 뭐 cytotoxic T cell, 요즘 뭐, 뭐 엔케이 cell 뭐 이런 거 길 가다가 올림픽대로 운전하다 보면은 엔케이 cell 광고, 엔케이 cell의 뭐 활성을 높이는 물질을 뭐 자기들이 개발했다 뭐 그런 회사들이 광고한 거겠죠, 그죠? 정말 높이는지 안 높이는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어 많이 보편적으로 쓰이는 말이니까 뭔지는 좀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죠? 어 환자 개인 맞춤형 치료용 줄기세포 이런 거. 어, 뭐지? 예. 합성생물학, 여기서 디엔에이 염기서열 분석법, 요, 요 방법 이렇게 복잡하게 알 필요는 없는데 어떤 뉴클레오타이드가 사용되나 뭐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생어 유전자 염기서열 분석 방법. 어? 크리스퍼 카스 나인. 여기서 뭐 이것도 뭔지 쭉 따라가면서 이해하는 정도로만 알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건 뭐더라? 생물의 다양성이 중요한 이유. 뭐 상식적인 문제, 누구든지 다 풀 수 있는 문제 나왔고요. 아, 또 뭐냐? 알엔에이, 알엔에이 여기 뭐 link 알엔에이, 뭐 마이크로 알엔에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리스크 이런 거 문제는 안 냈어요. 알엔에이 간섭 이런 건 뭐 그냥 이게 뭐 교양 수준으로 알만한 게 아니죠, 그죠? 어디 가서 아는 척 할 수 있는 정도. 알엔에이가 중요하다. 알엔에이를 지배하는 자가 앞으로 생명과학을 지배할 것이다. 이 정도의 아이디어만 갖고 계시면 좋겠죠, 그죠? 후성유전학, 후성유전학에 대해서 어, 여기 좀 봐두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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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페이지 이백구십 페이지, 이백구십일 페이지 무슨 말인지 이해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거의 에이치덱, 에이치에이티 이런 것들. 자, 뭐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자, 댓글을 달았다가 지우신 건지 뭐 잘 모르겠는데, 어, 오픈 북 시험에 다른 책 많이 들고 오지 말라는 말씀은 예전에 저도 오픈 북 시험을 몇 번 봤더니 아예 도서관을 통째로 빌려와서 <laughs> 체대 선수들 들고 다니는 가방 있죠. 이만한, 이만한 가방에다가 책을 몇백 권을 들고 와가지고 그런 학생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막 책상 사이에 가방들이 쭉 쌓여가지고 막 도저히. 근데 그런 와중에 서로 막 책도 막 빌려보고 막 그러더라고요. 물론 그러시지는 않겠지만 심플하게 책 한 권만 가져와서 딱 보시고, 그리고 프린트 같은 것도 가져오지 마시고, 그리고 기본적인 어 뭐지 예의로서 복사한 책은 가져오지 마시고, 작년에 몇 명이 그러더라고요. 복사한 책이 왜 안 되냐고 막 그냥 오히려 화를 내시는데, 어, 모르겠어요. 그거 가지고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리고 또 뭐지? 자기가 정리한 거 뭐 이렇게 손으로 쓴 거 수기 뭐 그런 거 뭐 몇, 몇 페이지 정도 뭐 책에 끼워서 들고 오시는 거 그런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다만 뭐 따로 제본된 거나 다른 책을 들고 오시지 말라는 거. 아, 다시 한번 <laughs> 마이크 이슈로 제대로 들리지 않는 영상을 올려서 짜증내게 해서 여러분께 다시 사과를 드리고요. 자, 시험 잘 보시고, 시험장에는 제가 어, 시험을 세 군데서 나눠서 보죠. 어, 잠깐씩 잠깐씩 오전에, 어, 어, 화요일이죠, 화요일. 화요일은 계속 있을 수 있겠네. 월요일은, 월요일 시험은 제가 도중에 나가야 되는데, 바닥에 뭐 근처에 있고 질문이 있으면 제가 질문을 받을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한 학기 동안 감사하셨고 행복한 여름 보내세요. 박수!